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윤환 계양구청장은 지난 10일 인천광역시장과 LH 인천지역본부장, 인천도시공사장 등 사업관계자와 함께 계양테크노밸리 도시첨단산업단지 유치업종 배치 계획과 광역교통망 개선 대책 등 주요 현안사항 논의를 위한 현장 점검회의를 가졌습니다. 지난해 11월 국토교통부는 계양테크노밸리의 정보통신기술, 디지털 콘텐츠 등 첨단 산업을 유치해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인천의 기존 제조업 중심의 산업구조에서 지식산업으로의 체계 전환을 위한 마중물 역할을 수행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7월 4일 주민 의견 청취를 위해 인천광역시에서 공고한 인천 계양테크노밸리 도시첨단산업단지 산업단지 계획안의 유치업종 계획을 살펴보면 제조업과 창고 및 운송서비스업이 전체 산업시설 용지의 약 70%를 차지해 계양테크노밸리가 첨단산업이 아닌 공장과 물류창고 위주로 세워졌다는 지역주민 등의 우려가 큰 실정인데요. 이날 현장에서는 계양구는 계양테크노밸리의 디지털 콘텐츠와 정보통신기술산업 등 고부가가치의 첨단산업이 유치될 수 있도록 유치업종 계획을 재검토해 줄 것을 관계기관에 요청했습니다. 윤환구청장은 신도시 개발에 따른 기업 유치와 인구 유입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서울 지하철 9호선과 대장 홍대선을 박촌역까지 연결하는 지하철 연장이 반드시 필요하며 첨단산업 유치와 광역철도망 연결을 위해 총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10일 계양구 방축동 계양하늘채 파크포레 아파트 단지 내 위치한 구립하늘채 어린이집의 개원식을 개최했습니다. 구립하늘채 어린이집은 연면적 256.29제곱미터 규모의 총 40명의 영유아를 보육할 수 있는 시설로 8월 1일에 개원했는데요. 이날 개원식은 윤환 계양구청장을 비롯해 조양희 계양구의회 의장, 지역시 구의원, 어린이집 학부모, 지역주민 등 50여 명이 참석해 그간 사업 경과 보고와 기념사 및 축사, 테이프 커팅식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500세대 이상의 신규 공동주택에 국공립 어린이집의 설치가 의무화되면서 지난해 12월 계양구는 계양방축 택지지구 지역주택조합과 무상임대 협약을 체결하고 어린이집에 적합한 친환경 소재로 내부 재단장 공사를 추진해 안전하고 쾌적한 보육 환경을 마련했습니다. 윤환 계양구청장은 보육의 공공성 확대를 위해 국공립 어린이집을 지속적으로 확충해 나갈 계획이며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보육환경 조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계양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